어서오세요. JYN Star news. 하루 중 가장 핫한 뉴스를 놓치지 않기 위해 채널을 구독하세요. 아는형님, 브레이브걸스, 4년 전 노래, 롤린, Rollin, 꼬북칩 광고 든든한 예비군 팬. 아는 형님에서는 4년 전 발매한 노래, 롤린, Rollin으로 역주행의 주인공 브레이브걸스가 등장했다. 3일 방송된 jtbc 아는형님 -274회에서는 강호동, 이수근, 이상민, 민경훈, 김희철, 서장훈, 김영철과 함께 할 전학생으로 등장한 롤린, Rollin으로 역주행을 한 아이돌 그룹 브레이브걸스와 함께했다. 브레이브걸스, 민영, 유정, 은지, 유나는 과거 아형 멤버들과 만났던 민영은 등장하자마자 소개를 한 후 특히 장훈이 오랜만이야 라고 말했다. 브레이브걸스는 밀보드 차트, 밀리터리 플러스 빌보드 차트의 합성어 1위로 역주행을 해준 군인 팬을 언급하며 아형 멤버들에게 군인 팬들이 아형만 보는데 왜 안 나오냐? 고 해서 나오게 됐다라고 하면 전학을 온 이유를 밝혔다. 브레이브걸스는 4년 동안 버텨서 한방에 역주행한 브레이브걸스다라고 했고 이수근은 요즘 이 친구들 모르면 간첩이다라고 말했다. 이에 김희철은 의자 위로 올라가서 나 너무 잘 알지 롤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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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춤을 추게 됐다. 민경훈은 브레이브걸스 멤버들의 나이가 20대라고 하자 혹시 결혼하신 분은? 이라고 했고 이수근은 그런 말하면 서장훈과 이상민에게 살래다라고 말했다. 멤버들은 각자의 별명인 꼬북자, 왕눈자, 매보자, 리더자라고 하면서 군인 팬들이 지어준 별명이라고 말했고 오랫동안의 무명 생활을 하고 일기가 그만두고 일기를 하게 됐다고 했다. 민영은 처음에는 대형차의 좋은 집에 살았고 소문으로는 장훈이 와요 사촌이라고 들었다. 하지만 지금은 바퀴벌레도 나온다라고 전했다. 브레이브걸스 유정은 뷰티 유튜브로 시작했다. 저를 도와준 그분에게 고맙다라고 말했고 유나는 역주행이 일어나기 전 2주 전에 자신의 라이브 방송에서 눈물을 흘리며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였던 것을 공개했다. 아형 멤버들은 브레이브걸스 군인들에게 공연할 때의 호응도를 물었고 해병대 계급에 따라서 호응이 있다라고 밝혔다. 민경훈은 브레이브걸스의 밝은 에너지에 기운이 어마어마하다라고 감탄을 했고 포켓몬스터의 꼬부기를 닮아서 꼬북자 별명을 가진 유정은 이번에 뜰 수 있을까라고 생각했지만 기대하지 말자가 모토가 됐다라고 말했다. 리더 민영은 SBS 인기가요에서 1위를 했는데 기대도 없이 1위를 하자 말을 할 수 없었고 해체 위기에 놓였는데 무대 설 줄도 몰랐다라고 하며 눈물을 흘렸던 에피소드를 전했다. 민영은 나는 수근에게도 고맙다. 내가 1등 얼굴이다라고 해줬는데 넘어졌는데 안타까워했다라고 전했다. 민경훈은 브레이브걸스 민영에게 롤린 안무를 배우게 됐고 김희철은 화제의 가오리 춤을 배우게 됐는데 민경훈의 롤린 댄스에 씩 참는 사람 같아라고 했다.
또 브레이브걸스 개개인의 TMI 에피소드 나를 맞춰봐 퀴즈를 내면서 브레이브의 소소한 매력과 다양한 팬들을 소개하고 꼬북자 별명의 유정은 팬들의 도움으로 꼬북칩 광고까지 촬영하게 됐다고 하면서 시청자들에게 감탄사를 자아내게 했다. JTBC에서 방송된 아는 형님은 매주 토요일 오후 9시에 방송됐다.